오늘 주신 말씀은 욥기서 구 장 말씀입니다. 욥기서 구 장 말씀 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 다섯 절씩 끊어서 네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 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리야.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움직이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리라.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아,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에 밀실을 만드셨으며
형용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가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리야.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하리라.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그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니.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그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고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지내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의로움으로 묻으심으로 지심을 원수에게 굽하게 하리이다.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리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우리는 연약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해야 하는 자이니까요. 오늘 말씀에서도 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악인과 또 의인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 라고 하는 거죠. 먼저 하나님 앞에 죄인, 하나님 앞에 의인, 의로운 인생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크신 분이시고 또 지혜와 능력이 한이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고통, 연약한 우리를, 우리 인생에게 고통과 어려움을 주실까? 아, 그것을 욥은 묻고 있고 또 궁금하고 어, 도대체 모르겠다. 저 또한 모르겠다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제가요, 새벽을, 어, 새벽 기도를 준비하면서 욥을 묵상을 하는데 매 장, 매 장마다 어제 했던 말씀 같고 오늘 했던 말씀 같고 내일 했던 말씀도 그렇고 이, 늘 어렵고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들 자꾸 하니까 하, 이게 예, 어렵습니다. <laughs> 계속 반복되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어, 했던 얘기인데 또 해야 되는지, 막 또 오늘은 오늘 가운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어떤 말씀을 정말 어, 어, 할까, 이거, 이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십 장 걸쳐서 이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욥도 괴롭지만 저도 괴롭고 여러분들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괴로울 겁니다. 그런데 우리 끝까지 이겨내십시다. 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 범죄하지 않, 않았다. 욥은요, 어, 나, 나 어, 하나님 앞에 특별히 나 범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게 고난을 주시는지. 야, 그래서 어, 범죄하지 않아도 이렇게 어려움 당할 수 있어. 어, 의로워도 어려움 당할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이 무엇이냐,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악인도 어, 어, 악한 자나 온전한 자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 이게 결론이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이 마음을 먹으시면 모두 그렇게 하실 수 있어. 이게 이게 그렇다면 어, 더, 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저는 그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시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왕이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어, 하실 수 있는 분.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행복이고 악인은 불행이야 라고 하는 공식이, 일반적인 공식이 어, 적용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우리가 보기에 의인이 더 형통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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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악인이 악인이 더 형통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의인이 오, 오히려 어, 불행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가부간에 물으실 것이다 라고 어, 욥은 어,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 있다. 더 성숙한 인격을 주시기 위하여 어, 의인에게 고난, 어려움 주실 수 있다. 그러니 불평과 원망하지 말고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여겨서, 아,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내 앞에 놓인 어, 돌멩이, 돌덩이 이런 것이 장애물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그런데 어, 걸림돌로 넘어 이렇게 보일 때가 있다. 아니야, 디딤돌로 삼을 수도 있지 않겠어? 라고 또, 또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런 말씀들을 어, 최근 이제 감사절기가 오다 보니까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또 감사절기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이런 것들이 저에게 더 많이 들려집니다. 여러분, 우리 상황 앞에서 어려움들이 어, 이렇게 걸림돌처럼 보이는 경우 어, 이것이 디딤돌이 될 수 있다라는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또 생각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이것이 돼야 되지 않니? 라고 하나님 말씀하신단 말이죠. 자, 다시 욥은 어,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함으로 기회로 어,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어, 말하는 것처럼 저는 어, 깨달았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높고 크고 크심을 인정하고 어, 우리 인생에 특별히 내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이 큰 간격을 해결하고자 어, 끊임없이 하나님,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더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어떤 길로 인도하실 것인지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 이끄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어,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또 어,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도대체 나는 모르겠다 라고 할 때 우리의 에, 입술의 고백이 진심을 담아 주님은, 예수는 길이요, 예수는 어, 생명이요, 예수는 진리 되시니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어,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잇는 어, 그러한 다리, 주 예수는 우리의 다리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기억하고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누릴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 어, 지금 모르겠다라고 할 때에도 진리 되시는 주님을 따라 나아가다 보니, 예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캄캄할지라도 어, 반드시 어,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이끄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도 우리 이 믿음 가지고 어, 살아가는, 또 승리하는 어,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의로운 인생은 하나도 없지만 어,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어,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이 아픔과 어려움을 주신 이유, 하나님 더 성숙 성장하라고, 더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올바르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혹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실수로 나의 잘못으로 인하는 것이라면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또 자복하게 하셔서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이게 하옵소서. 때로 힘들고 어려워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 외면치 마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은 왕 되십니다. 주 하나님 우리 주인 되십니다. 주님 크고 위대하시니 나와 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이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도 높아지는 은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낮아졌더니 아버지 하나님 오히려 높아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길을, 그 길로 나아가는 길이 오직 예수밖에 없, 없음을 우리 모두가 고백하며 인정하오니 주 예수여 우리를 이끄시옵소서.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으로 하나님 이 터널과 같은 삶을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진대 아버지 하나님 주님 끊임없이 어두움이 아닙니다. 예, 주님 반드시 빛이 있고 반드시 길이 있음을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믿음의 눈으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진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